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1절에서 7절 말씀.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1절에서 7절 말씀까지 한 절씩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19장 1절에서 7절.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이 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가 유대일 때에 성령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의 계심도 듣지 못하니라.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바울이 이르되 요한에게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죄에 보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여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같이 읽습니다. 모두 12사람쯤 되니라. 아멘.
12 제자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 말씀을 대언코자 오니 성령께서 이 종을 통하여 말하여 주옵시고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똑바로 받아서 이 말씀 붙잡고 살아갈 때에 믿음대로 100배, 60배, 30배 열매를 맺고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특송.
상태 안 좋을 땐 시키지 마.
하나님은 상태 좋을 때나 안 좋을 때나 막 들으세요.
응?
하기 싫어?
아니, 잠깐만.
너는 안 해도 돼.
잠깐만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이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의 목자 되시니 내가 따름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아멘.
아멘.
목소리 상태가 안 좋네요.
오늘 본문은 새로운 시작에 대해서 알리고 있습니다. 가장 평범하게 보이는 이 바울의 에베소 방문은 그 지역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이렇게 방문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에베소 와가지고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 1절 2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이는 뭐냐? 성령을 받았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대답하느냐? 이 어떤 제자들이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이는 무슨 말입니까? 성령을 받지 못하였다. 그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또 바울이 3절에 이렇게 물어봅니다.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했습니다. 그럼 이들이 뭡니까? 이거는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 에베소 어떤 제자들이 복음을 전해 듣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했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을 영접하고 요한의 준 물세례는 받았다 이 소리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뭐냐면은 이들이 답하기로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바울이 뭐냐면은 이 어떤 제자들에게 물어보니까 이들이 대답하기를 요한의 세례니라. 그럼 이들이 뭐냐면 누군가에 의해서 복음을 전해 듣고 예수를 믿고 영접하고 그 증거로 세례 요한의 물세례를 받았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물세례까지 받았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의 복음을 전해 듣고 예수를 믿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물세례를까지 받은 자들은 많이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뭐냐? 구원의 세례인 것입니다. 알겠습니까? 구원의 세례. 근데 우리가 물세례만 받고 끝내야 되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반드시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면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되느냐? 성령 세례를 받아야 예수께서 행했던 선교의 3대 사역을 감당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가하고 또 병든 자를 고치고 악신을 물리치고 표적과 기적을 행하는 이런 일들을 할 수 있다. 이 모든 것이 뭐냐면은 성령의 권세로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성령의 권세로 이러한 선교사역을 감당하려면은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성령 세례를. 그래서 오늘 본문 4절에 보니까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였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수는 성령 세례를 주시는 분. 알겠습니까? 성령의 불세례를 주시는 분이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세례 요한은 뭐냐면은 물세례를 준 자였고 예수님은 뭐라? 성령 세례, 불세례를 주시는 분이다. 알겠어요? 그거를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이 바울의 말을 듣고 5절에 보니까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는 뭐냐면은 근순자매 이리 나와봐봐. 나와봐라니까. 여기 무릎 안 꿇어봐. 무릎.
이렇게?
응. 응. 근순자매는 예수를 믿고 구원받고 예수님 영접했잖아.
네.
물세례도 받았잖아. 근데 성령 세례는 받았는가 안 받았는가 긴가민가 하잖아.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상태가 뭐냐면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어떤 제자들 상태가 똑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5절에 보니까 그들이 듣고 예수 그 앉아 있어.
좋아해요?
아니 꿀고 앉아 있어. 어디 도망갈라는. 그들이 듣고 뭐냐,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했습니다.
음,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며 성령이 그들에게 임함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라. 이렇게 안수기도를 한 거예요, 이제 바울이. 응? 무슨 기도?
안수기도.
어떤 안수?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성령의 불을 받을지어다! 받을지어다!
아멘.
받을지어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음,
이 기도를 한 거야. 들어가. 그러면 이제 자매는 뭐냐? 성령의 불을 받았으니까. 그럼 뭘 해야 되느냐? 어?
예수님을 믿어야 되죠.
아이씨.
그럼
6절 읽어봐봐. 바울이 뭐냐면 방금 그들에게 안수하며 성령이 그들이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그들에게 안수하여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하고 예언하라.
지금 그러면 이제 벤 목사가 수진자매에게 이제 안수를 했잖아, 이제.
예.
예수 이름으로. 어? 성령 세례를 이제 줬단 말이야. 그러면 안수했기 때문에 뭐냐면은 그러면 이제 성령 받았으니까 자매는 뭘 해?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할 줄 알아야 돼. 자매 방언할 줄 알아 몰라?
몰라요. 잘 예언은 잘 방언인지 뭔지.
방언하잖아 지금.
예.
그게 뭐냐면 내가 하는 이야기는 지금 예언, 그 방언하는 그게 내가 성령 받았다는 거예요. 성령 세례를. 무슨 말이야?
성령 세례를 받지 않는 자는 방언을 못해. 뭐 다다다다 하든 랄랄랄 할 수가 없어. 그게 받았다는 증거예요. 그건 왜 근데 내가 다시 한번 더 이렇게 그래 하느냐. 확신을 심어주기 위해서. 자매는 성령을 받았어. 성령의 불을 받았단 말이에요. 성령 세례를. 그러니까 방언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언도 좀 하잖아, 자매가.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성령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 이해 가요? 응. 그래 너한테 물어보면 네 성령 받았나? 뭐 받았다. 그럼 뭘 증거는 내가 방언해. 다다다 해, 방언. 그리고 예언도 해. 그게 내가 성령 받은 증거인 거예요. 알겠습니까? 성령을 받지 않는, 성령의 불을 받지 않는 자, 성령 세례를 받지 않는 자들은 방언도 할 수도 없고 예언도 할 수도 없는 거예요. 물론 성령 세례를 안 받아도 아까 전에 물세례만 받아도 예수 믿고 구원을 받고 천국 가기는 간다 해서 안 간다 했어? 간다 했는데 왜 우리가 그러면은 성령 세례를 받고 방언도 하고 예언을 해야 되느냐? 선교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복음 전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뭐냐면은 방언, 그 뭐냐면은 예언의 은사도 주고 병 고치는 은사도 주고 귀신을 축사하는 은사도 주고 표적과 기사를 행하는 은사도 주고 이런 은사를 준다는 거예요. 알겠어요? 이제 이해됐습니까? 그 자매는 지금 성령 세례까지 받은 사람입니까? 안 받은 사람입니까?
받은 사람.
받은 사람이에요. 지금 확신이 없어서 내가 다시 한번 더 준 거예요. 확신을 가지라고. 어? 자매는 성령의 불을 받은 사람이에요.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이에요. 어? 응.
알았어요.
응.
착각하지 않을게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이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 몇 명이냐면은 12사람이 받았다는 거예요. 예수님 12제자를 말하는 게 아니고 에베소에서 복음을 받아들여 예수를 믿고 물세례를 받은 자들이 사도 바울을 통해 가지고 성령 세례를 받았는데 몇 명? 12명이 받았다. 그럼 그 당시는 뭐냐면은 사도들을 통해서 이 성령 세례가 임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사도들이 안수를 안 하면은 성령 세례는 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 이해갑니까? 그게 희한하게 그런 거예요. 알겠어요? 그 전에 사도들 아니라도 집사들이 예를 들어 가지고 빌립 집사 같은 경우는 사마리아 땅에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복음을 전했을 때 뭐 어떤 현상이 일어났냐면은 복음을 전해서 저들이 예수를 믿고 예수를 영접하고 물세례 요한의 그 물세례도 받았어. 빌립한테. 그리고 또 빌립이 뭐냐면 병든 자한테 병도 고치고 다 했어. 귀신도 축사하고 다 했는데 한 가지 빌립에게 임하지 않는 빌립과 그 사람들 임하지 않는 것은 뭐냐, 성령 세례를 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바울을 갖다가 파견시켜 가지고 그들에 가서 안수를 해준 거예요. 이렇게 안수를 했을 때에 예수 이름으로 성령을 받으라! 안수를 해주실 때에, 안수기도를 했을 때에 이들에게 성령의 불, 성령 세례가 임했대 있어요. 알겠습니까? 이해갑니까?
그러니까 왜? 성령 세례를 받아야 선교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예수님이 3년 동안의 공생애를 했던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성령 세례를 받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 일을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 교회는 새로운 시작을 했는데 그것이 뭐냐? 첫 번째로 예수가 알려졌다는 겁니다. 예수가. 지금까지 그들은 오직 세례 요한이 머물러 있었다 이 말이에요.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았지만 세례 요한이 근본적으로 누구를 증거했는지 알지 못했다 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지금까지 믿음을 가지고 있었지만 사실은 헛된 믿음뿐이었다. 사도 바울은 이 같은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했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예수는 불로서 세례를 주시는, 성령 세례를 주시는 분이다. 그를 증거했다. 알겠습니까? 왜? 그의 사명이기 때문에. 바울의 사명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바울의 사명은 뭐냐면은 예수의 성령 세례를 알리는 사역이에요. 알겠습니까? 성령의 불을 붙이는 사역이다 이 말. 알겠어요? 왜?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의 불을 붙어야 사도 바울처럼 뭐냐면 주의 복음을 증거하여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기 있기 때문에. 알겠어요? 이해갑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이 에베소 교회의 그 12명들에게 뭐 어떤 게 지금까지 성령이 있는지조차도 모르고 지냈는데, 그러나 바울의 전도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할 때 그들에게서 성령이 임했다. 알겠습니까? 어? 내가 예수를 믿는다! 다 고백했을 때 딱 그들에게 성령이 임했다. 안수기도를 했어요. 성령은 꼭 뭐라? 능력이라 했습니다. 성령 충만이 있어야 영적 생활, 영적 사역에 위대한 결실을 거두게 된다 했습니다. 우리도 성령 인도함을 받아야 하나님 나라의 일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거. 알겠습니까? 에베소 교회도 이 12 사람들이 성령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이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에베소 교회가 본격적으로 선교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그거를 말하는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의 불세례를 받아야만이 성령의 권세와 능력으로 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구원할 수 있고, 또 병든 자도 고치고 악신을 물리치고, 알겠습니까? 표적과 기사를 행하며 그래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새로운 시작의 세 번째는 뭐냐? 새 역사가 시작됐다. 왜? 바울의 에베소 방문은 놀라운 일의 시작이 되었다. 마치 불씨 하나가 커다란 집을 태우듯이 바울의 방문이 에베소 전체를 변화시켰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오고 교회가 세워진 것이다 이 말이에요. 이게 성령세례 역사인 거예요. 성령세례 역사는 뭐냐면 교회의 세워짐을 말하는 거예요.
복음이 힘있게 전파되어 능력 있는 교회가 되었다 했습니다. 이것이 바울의 복음 전파에 의한 교회의 새 역사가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은 변화시키고 새롭게 하며 새 역사를 이루는 시작이요 능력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겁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 천국 복음을 전파함으로 새로운 시작, 새로운 역사를 펼쳐가는 그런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치 초대교회가 성령의 세례를 받고 새 교회의 역사를 열어간 것 같이 오늘 우리 반석교회도 저와 여러분들도 이런 초대교회 같은 성령의 역사, 새 교회의 역사를 이루어 주님 공중재림의 때가 가까운 이 시대에 담대하게 주의 복음을 전가하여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구원하는 그런 성령의 역사, 복음의 역사, 구원의 역사 일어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